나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거 제일 싫어해. 라면에 김치 먹는 것도 싫어했거든. 근데 요새는 라면에 김치 잘 먹어. 근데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거 진짜 제일 싫어해. 왜냐고? 라면에 밥을 말잖아? 그럼 그 순간 짜증이 나. 먹을 때. 왜냐면은 만약에 찬밥을 만다. 내가 이걸 항상 말해줬는데 라면에 찬밥을 말아서 먹는다. 그러면은 라면에 뜨거운 국물과 아직까지 그 뜨거운 국물과 그 찬밥의 차가운 그게 뒤섞여가지고 뭔가 뜨거우면서도 차갑고 그게 짜증이 나 나는. 그러면 너무 있잖아. 라면에 밥을 말아 먹을 때마다 내 성질이 있잖아. 팍팍 이렇게 난다니까. 그래가지고 그것도 싫고 그 다음에 그 맛에 먹는 거야 라고 하는데 나는 그 맛이 너무 싫어. 그리고 뜨거운 밥을 말잖아요. 그러면은 더 뜨거워서 짜증이 나요. 어우 씨, 안 그래도 뜨겁고 매워 죽겠는데 뜨거운 밥이 들어와? 이러면서 짜증이 나요. 그래가지고 그거 정말 싫어가지고 그런 느낌, 그런 신경질적인 게 너무 싫어가지고 라면은 라면만, 라면은 김치 아니면 라면은 라면만 이렇게 먹지. 그리고 만약에 신라면이나 너구리를 끓일 때는 계란 넣으면은 개맛있지.
아니 뜨밥에 된장국은 잘 말아 먹으면서.
그거는 말이 달라. 된장국도 물론 매운 된장국을 끓일 수 있겠지. 청고추 빵빵빵 썰어가지고. 그런데 웬만한 된장찌개는 고소고소하고 이렇게 구수한 그런 맛으로 먹는 게 된장국이야. 와, 이거를 못 알아듣겠냐? 야, 뜨겁고 매운 거에다가 찬 거를 넣는다? 그거는 미쳐, 사람이. 치존해라. 그리고 나는, 자, 들어보세요. 김치찌개가 좋으세요? 된장찌개가 좋으세요? 난 된장찌개. 나는 된장찌개. 근데 이때가 나도 김치찌개였거든. 근데 된장찌개가 훨씬 좋다 요새는. 약간 이때가 약간 좀 이때가 약간 이때가 된장도 그런 된장 이때가 약간 좀 씁쓸한 된장에다가 물 조금 맑게 타가지고 씁쓸한 된장이 되게 고소하게 먹으면은 메주를 갓 딴 메주를 여기다가 처박았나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된장찌개도 좋고 이때가 끓여가지고 이때가 여기 팍팍 가지고
김치찌개 밥에 김치랑 돼지고기 올려서 김에 싸먹으면 개꿀맛 이응 없다 아이가.
그리고 이때가 거기에 이때가 막 그 팽이버섯 딱 올려가지고 팍팍팍팍 그래서 아, 그게 너무 좋은 거야. 근데 김치찌개는 참치 김치찌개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김밥 천국에서 파는 참치 김치찌개가 진짜 맛있고 그 이외에는 김치찌개는 그냥 썼어. 옛날엔 김치찌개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돼지김치찌개도 엄청 맛있죠. 근데 돼지김치찌개는요, 딱 바로 끓였을 때 그때 먹어야지 굉장한 꿀맛이지. 그게 있잖아요. 2, 3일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돼지 누린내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김치찌개 내에서 김치가 흐물흐물해지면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누린누린한 이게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고 그래가지고 된장찌개는 갓 끓인 된장찌개를 이렇게 딱 이렇게 한 뚝배기 개인용 한 뚝배기에서 딱 나오는 거 딱 먹고 간혹 가다가 된장찌개 먹을 때 팽이버섯 넣는 된장찌개도 굉장히 좋지만 소고기 된장찌개는 괜찮긴 괜찮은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된장찌개는 오롯이 버섯, 두부, 그 다음에 고추 이런 걸로만 들어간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된장찌개에서 조개 가끔씩 들어갈 때 그것도 좋아요. 근데 소고기 된장찌개는 조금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소고기가
된장찌개 두부에 애호박에 흰쌀밥 한 숟가락 퍼서 같이 먹으면 개꿀맛.
근데 그 소고기가 있잖아요. 그 소고기 전문점에서 그 남은 핫바리 소고기를 넣어가지고 지글지글하게 끓이는 그 소고기 된장찌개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겁나 맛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말고 진짜 소고기 고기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넣은 그런 거는 조금 그래요. 차돌박이 된장찌개 그거는 진짜 좋거든요. 약간 기름기 조금 있는. 근데 있잖아요. 된장찌개 중에서도 진짜 된장 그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그 전지를 넣는 삼겹살 같은 그런 전지를 넣는 된장찌개가 있단 말이에요. 간혹 가다가 그런 거는 조금 별로예요. 약간 된장찌개는 한 그런 한국인의 맛으로 먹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요, 짜장 대 짬뽕이라고 하면요, 저는요, 짜장을 좋아해요. 왜냐면요, 항상 저는 논리적으로 음식을 먹기 때문에 짬뽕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짜장면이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짬뽕을 시켰을 때 미인계를 씁니다. 아주머니, 짬뽕 국물 조금만 주세요. 줘요. 무슨 말이냐? 짜장면을 먹으면은 짬뽕 국물을 먹을 수가 있다. 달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두 개 다 먹는다. 하지만 짬뽕을 먹으면은 아주머니 짜장면 좀 주세요. 미친 소리 하고 앉아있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야, 원래 볶음밥을 먹는 거야. 그러면 밥도 먹지 짜장소스도 먹고 짬뽕 국물도 먹지.
나는 솔직히 그 뭐지 중국집에서 짜장 아니다 중국집에서 짜장밥을 먹거나 아니면은 볶음밥 먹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 왜냐하면 볶음밥을 시켜 먹을 때마다 실패했거든. 맛있었던 볶음밥 집이 없어, 솔직히 말해서. 차라리 이때가 짬뽕을 먹을 것 같으면 짬뽕밥을 시켜 먹겠다. 짬뽕 국물이랑 짬뽕밥 와가지고 거기다가 밥 말아 먹으면 한 끼 식딱 꾹딱 이렇게 해결되는데 짬뽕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면이 있잖아. 조금 질릴 때가 있잖아요. 응? 그래도 짬뽕밥이 더 맛있다. 가지고 울 때 다녔을 때 애들 전부 다 짬뽕밥 시켜 먹었어요. 난 그때 처음 알았지. 아, 짬뽕밥을 시키는구나. 애들이 전부 다 난 짬뽕밥, 난 짬뽕밥, 난 짬뽕밥, 난 짜장, 난 짬뽕밥 계속 이러는 거야. 왜 짬뽕밥이지? 라고 생각해가지고 난 이렇게 생각했다니까. 짬뽕이 나오고 거기에 밥을 추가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었어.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진짜 짬뽕 국물이랑 밥만 얻은 거예요. 약간 거기에서 약간 충격받았었죠.
팡아 순대는 초장이야 아님 소금이야 아님 쌈장이야 아님 막장이야. 사람마다 취향이 달라서 물어봤어. 히읗 히읗.
막장이죠. 순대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소금에 한번 찍어 먹어봤거든요. 아, 이거는요, 밍밍해요. 근데 있잖아요. 쌈장, 막장. 막장이랑 쌈장이랑 똑같거든요. 한번 먹어보세요. 그 말이 달라질 겁니다, 진짜로. 진짜 이거는 초장에다가 찍어 먹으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초장에다가 왜 찍어 먹어요? 근데 나는 그거가 좀 다른 지역에서는 그렇게 먹는 건가? 근데 아, 전라도는 순대 초장에 찍어 먹어요. 한번 찍어 먹어봐야겠다. 쌈장에다가 찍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1. 양념게장 2. 간장게장. 진정한 밥도둑은?
양념게장이죠. 간장게장 같은 경우. 간장게장 같은 경우에서는 양념이 매우면은 밥이 꼴딱꼴딱 안 넘어가요. 근데 양념게장 같은 경우에서는 그래도 꼴딱꼴딱 넘어가고, 그 간장 같은 경우 생각해보세요. 양념게장? 양념 별로 안 묻어있어요. 간장게장에 간장 겁나 많이 줍니다. 간장을 갖다가 이 밥에다가 한 대 탁 부어가지고 김 싸가지고 맞나 아이가?
맞다, 맞다.
맞지? 진짜로. 응? 간장을 탁 부어가지고 팍 해가지고 김을 탁 싸고 진짜 그 맛에 간장게장이지. 양념게장은 맞나 아이가? 양념게장은 양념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이지. 오랜만에 생각났다. 부대찌개. 하, 나 부대찌개도 있다 애가. 진짜 핫바리 부대찌개가 있다 진짜로. 그거 잘 보고 말아야 된다 진짜로. 있다 애가. 부대찌개 같은 거 먹다가 하나 건졌다. 햄을 건졌는데 진짜 이게 있다 애가. 이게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게 핫바리 돼지고기구나 라고 생각되는 순간 집어 던지고 싶다. 어떤 건 줄 알지? 햄이 있다 애가. 그 햄이 있다 애가. 어떤 햄이냐? 어? 프랑크 햄? 그 매점에서 팔던 그 햄을 떠올려 봐봐 얘들아. 맞짱! 야, 이거는 숨통을 때가 와, 이거는 사장 나와. 응?
팡아 눈 밑에 점 한 번만 긁어주라.
이거는 내 점이야 이거는. 야, 그런 소세지는 넣으면 안 된다 진짜로. 와, 진짜 한 번씩 가다가 그런 실수하는 부대찌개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야, 스팸도 있다 애가.
오늘 뭔가 대화가 좀 통하네.
스팸도 진짜 있다 애가.
이따 아이가 1시까지 안 쓰면 1000개 콜.
오케이. 누나 라면에 김치야 단무지야 라고 하는데 너 지금 장난치니? 라면에 단무지? 네가 김밥 천국에 하루 종일 낮부터 밤까지 앉아있어 봐. 사람들이 라면 시킬 때마다 뭘 먹는지 봐봐. 단무지일까 김치일까? 네가 그걸 봐. 나는 안 봐도 답을 날 것 같아.
알겠다. 내가 딱 정의 내려줄게. 단무지는 음식이 나오기 전에 세팅이 된다. 단무지랑 김치 둘 다 음식이 나오기 전에 세팅된다. 난 단무지부터 먹는다.
라면에 김치 단무지 필요없다. 라면에 라면이다. 이응 지은.
들어봐. 나는 라면이 나오기 전에 단무지부터 먹는다. 왜냐? 단무지가 시큼새큼하니 맛있으니까. 그러면서 혓바닥에 얹혀놓고 이렇게 에에 하면서 많이 논다. 그런 다음에 라면이 나오면 본격적으로 김치랑 같이 먹기 시작하는 거지. 단무지는 입맛을 돋구기 위한 용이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는 김치와 함께 한다는 거지. 라면 위에 슬라이스 치즈, 라면 위에 모짜렐라 치즈. 누가 라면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넣니? 너 지금 불닭볶음면 먹고 있니? 얘야, 어휴, 너 진짜 음식 배린다, 음식 배려. 너는 부엌에 가지 마. 지금 미션 걸렸거든.
경양식 돈가스 vs 일식 돈가스.
이거는,
사랑해요 양팡.
이건 조금 힘들다, 솔직히.
팡아 뿌염 좀 해 골룸 같다.
이건 진짜 힘들다. 왜냐면, 이거는 진짜 취향 차이긴 한데, 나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일식. 왜냐하면은, 나는 솔직히, 나는 경양식 돈가스 굉장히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경양식 돈가스에서 나오는 마카로니를 굉장히 좋아한다. 마요네즈에 비벼있는 마카로니를 굉장히 좋아한다. 나는 그거를. 그런데 일식 돈가스에는 그 마카로니가 없다. 너무 숨통이 터진다. 그래서 이건 너무 힘들다. 그게. 그래서
연어초밥 vs 참치초밥.
연어초밥 대 참치초밥. 당연히 참치초밥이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어디 참치에다 연어를 비벼? 어? 음, 뭐야? 어디 참치에다 연어? 말도 안 돼, 이거는. 이건 말도 안 되지. 어디 강물을 올라오라는 미안 새끼를. <laughs> 어디, 어? 순리 법칙에 따라 사는 참치에다가 순리를, 어? 순리를 지 마음대로 바꾸려고 하는 연어를 비비냐? 어? 그건 아니야. 연어? 연어 진짜 많이 먹으면
참치뱃살 vs 참치등살.
이게 느끼한 거 많이 먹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는데 느끼한 거 진짜 많이 못 먹는 사람들은요 연어 한 다섯 정도 진짜
백삼씨 저 메뉴들 한꺼번에 다 먹을 수 있다고 비웃는 거봐 디귿디귿.
훈제 연어가 아니고서야 진짜 생 좋은 연어 먹잖아요. 진짜 그거 느끼해서 못 먹어요. 연어 진짜로. 나 한때 연어 먹고 온 다음에 토할 뻔했잖아. 너무 느끼해가지고.
그래서 참치는 그에 비해 참치는 아니 부위마다 맛도 다르고 녹는 것도 다르고 그 식감도 달라. 그게 바로 참치야. 잘 생각해봐. 비빌 때 비벼라. 어디 참치에다가 연어를 비비냐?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돼. 케첩 계란밥 대 간장 계란밥 선택도.
103 vs 503 골라봐요.
내가 말하는데 나 진짜 그것 때문에 초딩 때 힘들었거든. 내가 선배로서 말해줄게. 나는 다 썩는다. 나 같은 경우에서는 계란을 일단 두 장을 붙인다. 그 다음에 밥에다가 계란 두 장 붙인 다음에 엎어. 그리고 그러니까 약간 들어봐봐. 일단은 이 그 뭐야 참기름을 이렇게 싹 둘러. 그 다음에 간장을 조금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둘러. 그 다음에 케첩을 탁탁탁 해가지고 다 섞어 먹는다. 그게 더 맛있다. 진짜 먹어봐라. 진짜 먹어봐. 그게 진짜 맛있다. 그게. 피카츄 돈가스 대 이 떡꼬치. 피카츄 돈가스. 떡꼬치는 한순간이다. 피카츄는 있다 애가. 야, 내가 이렇게 딱 말해줄게. 피카츄를 들고 있어. 한 입만 하면은 귀 한쪽만 떼주면은 아, 귀 나머지 귀가 있고 다 몸통이 있어. 떡꼬치는 한 입만 했을 때 떡 한 개 빼먹으면은 씨발 세 개였는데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참치마요 vs 스팸마요.
그게 말이 돼?
숯불갈비는 물냉이야 비냉이야?
야, 잘 생각해봐. 아, 아, 야, 이 딸가는 좀 빼줘라 제발.
엽떡 vs 신떡. 떡볶이에 일쌀떡 이 밀떡.
야, 들어봐봐. 야, 진짜 떡꼬치는 만약에 세 개, 네 개가 있다. 근데 한 입만 충이 왔을 때 한 입을 떼준다. 그러면 세 개밖에 안 남았어. 피카츄는 한 입만 했을 때 귀 한쪽만 내준다. 그럼 나머지가 다 몸통이 남아있는데 말이 되냐 안 되냐. 이거는 비빌 때 비벼라지 이것도.
쌀떡 밀떡 비교 설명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쌀떡 밀떡은요. 아, 와. 제가 정확하게 비교해드릴게요. 떡볶이는 밀떡. 그런데 꿀 찍어 먹는 떡국. 그리고 아니 뭐야. 당연히 떡국은 쌀떡이지만 꿀 찍어 먹는 가래떡은 쌀떡. 약간 이게 어떤 거냐면 떡볶이는 무조건 밀떡이어야 돼요. 왜냐? 제가 이거를 말해드릴게요. 떡볶이는 아니다 이렇게 해줄게. 무조건은 또 아닌 것 같아. 약간 학교 앞에서 파는 진짜 통 가래떡으로 통통통 썰어가지고 진짜 이만한 거가 한 개. 떡볶이 하나에 300원, 500원 하는데 떡볶이 떡 하나에 이만한 게 잘려가지고 그거는 솔직히 가래떡, 밀떡이 따라올 수가 없어. 왜냐하면은 내가 이렇게 말해줄게. 쌀떡을 취급하는 떡볶이 집은 떡볶이 소스가 은근 달다. 달짝지근한 게 약간 매콤매콤한 게 진짜 맛있거든. 그런데 밀떡을 취급하는 데는 다들 어디냐? 프랜차이즈 기업.
프랜차이즈 기업, 떡볶이 프랜차이즈 기업들에서 다 밀떡을 선호한다. 그 이유는 마진을 남기기 위해서. 쌀 너무 비싸거든. 근데 여기서 제대로 된 격차를 벌이지. 학교 앞에서 파는 쌀떡 떡볶이는 굉장히 그 숙련된 노하우의 맛, 신당동 떡볶이 맛을 내면서 굉장히 맛있어. 하지만 프랜차이즈 기법들은 약간의 모르게 약간 싼마이가 나면서 조미료를 썼네 하면서 우리한테 친근하게 와닿는 그런 맛이 있어. 그런데 내가 프랜차이즈 떡볶이를 많이 먹는다 하면은 무조건 밀떡. 왜냐? 씹는 맛이 다르거든. 그거는 쌀떡은 먹는 순간 입안에 척척척척 달라붙어가지고 이빨에도 붙고 천장에도 붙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밀떡은 뭉친다. 한 번 딱 씹으면은 2분할, 두 번 씹으면 4분할, 한 번 더 씹으면은 8분할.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것이 바로 밀떡의 맛이거든. 그리고 밀떡은 안에서 춤을 춘다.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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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하지만 쌀떡은 먹는 순간 씹는 순간 지들끼리 날라붙고 달라붙고 지랄 발광을 하지. 나는 그 맛에서 이제 밀떡을 선택한 거지.
더위사냥 길게 먹기 vs 두동강 내서 먹기.
거의당은 길게 먹어야지, 길게. 근데 길게 빼다가 그거 잘리면은 개빡치잖아, 진짜로. 물냉 대 비냉. 하, 물냉 대 비냉.
포카칩 vs 포테토칩.
비냉. 물냉 대 비냉에서 비냉이 승리했다. 왜냐? 냉면집을 가면은 기본적으로 나온다. 육수가. 육수물을. 요새는 좀 잘 돼 있는,
물냉 비냉 각각 설명하면서 선택 부탁드려요 선생님.
너네 모른다. 냉면이나 밀면집 잘 돼 있는 집에 가면은 뜨거운 육수물만 나오는 줄 알지? 차가운 육수물도 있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다 이거는. 그래서 비빔냉면을 시키잖아? 진짜 먹고 싶으면은 따로 육수 받아와가지고 적셔 먹어라. 면만 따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비빔냉면 같은 경우에서는 특히나 삼겹살이다. 고기와 함께 먹었을 때 비빔냉면은 이긴다. 하지만 비빔냉면한테는 고기가 있어야지만 승리를 가질 수 있지.
반숙 vs 완숙.
반숙! 반숙!
족발 vs 보쌈 씹지 말고 해주세요.
반숙!
판교익 선생님 차이도 좀요.
난 반숙. 완숙? 완숙! 어우, 숨 막혀. 생각만 해도 숨 막혀. 완숙? 숨 막힌다, 숨 막혀.
코코볼 vs 콩프로스트.
야, 콘프로스트를 어디 코코볼에다가 비비려.
인디언밥이 최고다.
진짜 장난치야, 지금 진짜로. 야, 아니, 진짜 실수하네. 코코볼에다가 어디 콘프로스에다가 어디다 코코볼 비비는데 지금 장난치나. 야, 지금 장난, 와, 나 진짜 열받. 야, 야.
빨간 맛이 필요해? 켈로그 바! 왜 나왔는데? Shake the break, shake, shake the break. 기억 안 나나? 왜 켈로그 바가 나왔겠는데? 그만큼 어? 코코볼보다 더 인기가 많으니까 그거 진짜 답답하다 진짜.
성찬 하트 모양 느낌표 양팡. 코코볼 먹을 때 우유 먼저 vs.